여기 삼풍야제님 방이에요. 보죠. 프렌 대 프렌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럴 때 자리가 이렇게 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렵죠? 홍보를 알겠어요. 아, 이럴 때 쉽지 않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는 프렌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렌일 것 같은데. 아, 씨, 이거 쉽지 않을 것 같다. 아, 이미 늦었지. 선포가 이기려고 했는데. 네, 형. 이미 게이트로 바꿨는데요. 링 하면은 포밖에 해야 되거든요. 아, 셋이 토스. 포프 테이커 같은데? 아, 포프 더다. 다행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집중해봅시다. 첫 질럿에 화를 걸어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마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실 바라니까
전투가 날 부른다.
이렇게 한다.
이샤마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을 위하여. 이샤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지하우스.
아, 진짜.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때로가 잘 안 돼요.
가오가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이샤투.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빡 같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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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업그레이드 완료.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가오그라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지하우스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우 씨, 뭐야? 아, 저거 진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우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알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지, 11시 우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씨.
목숨을 아이어에.
길이 정해졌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 템플라.
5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카사르 템플라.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제라하, 그대의 생각은?
이샤투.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바뀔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어우, 옵저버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응하리.
이샤투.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응하리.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내 목숨을 라이어에.
구름에 응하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카살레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길이 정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름에 의한 기타.
집 가면 된다.
살베 템플라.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의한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에너지가 부족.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샤샤! 그렇지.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링질에 너무 휘둘리는 모습이. 아, 전판이요? 아, 전판.